그다음에 동물과 교감하면서 자기도 모르게, 우리가 이렇게 치료를 받거나 힐링을 해야 된다고 강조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나도 모르게 편안해지고 좋아지고 재밌어지는 것이 자연과 문화가 추구하는 방향이에요. 그래서 이곳에서 있으면 그냥 나도 모르게 좋아지고 행복해지는 것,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바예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
이 말은 뭐, 이름이 뭐예요?
이 말은 콩지 엄마인데, 이름이, 이 말이 여기에 오는 아이들을 대부분 태우고 재밌게 뛰고 할 수 있는 말이에요.
네. 네. 아,
나이가 좀 많죠, 이제.
몇 살이에요?
지금 20살 좀 넘었어요.
음,
그래서 아마 가장 안전한 말이 아닐까 싶어요.
예, 우리가 제주도나 어떤 다른 데 가서 말을 타본 거하고 여기서 타보니까 굉장히 생생하고 재밌어요.
네.
<laughs>
그 정도, 나는 이 정도만 찍어도 돼.
됐어.
지금 자연스럽게, 자연스럽게 아무거나 다 먹으면.
포기 찍어. 아, 일단 다 그래요?
어, 어. 난 찍고 있을게. 난 카메라 감독이잖아?
음, 질문해봐.
너무
우리 저기, 소개, 이거 머리 흔들려.
혹시 다음 만약에 내년에 저희가 진행되면 일반인들 분들이 참여할 텐데 일반인들이 참여하면서 지켜야 되는 거나 필요한 것 같은 거.
필요한 거나 지켜야 될 거, 뭐 특이한 건 없고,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, 내가 이 아이들이 마음이 있다라는 걸 알아주면 좋겠어요. 내가 그냥 차고 때리고 하면 말을 달리게 할 수 있다 이런 게 아니고, 이 아이도 싫어하고 또 좋아하는 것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얘들과 소통할 마음을 갖고 오면 여기서 충분히 재밌게 지낼 수 있어요.
아이들한테 말을 태워주면서 가장 뭐 인상 깊었던 이야기가 있다면?
뭐 다 재밌고 즐거운데, 특히 이제 그 학교나 요즘 같은 또 코로나 사태 때문에 밖에 못 나가는 아이들이 있죠. 많죠, 대부분. 그래서 그 친구들이 보통은 정서적으로 굉장히 힘들어해요. 보통은. 힘들다는 게 이제 조금 예민해지고 신경질적이 되고 또는 행동도 또 과하게 하게 되고. 그래서 여기서 하루 뭐 긴 시간은 아니더라도 말을 타고 재밌게 놀다 보면 그런 것들이 많이 이렇게 줄죠. 그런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그래서 즐거운 것 같아요.
음.
끝.
질문은 이 정도 하면
예, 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그럼,
자, 여기 차를 준비하셨습니다.
차 한잔, 그러면 인터뷰 다 됐나요?
네.
영상을 정말.
아, 그러면 여기서 차 한잔 하고 갑시다.
큰일 났네.
왜?
남자친구보다 더 좋네요. 말에 푹 빠졌어요.
저